자, hi, hi염 님들. 자, 오늘 더러운 게임, 오케이. 개더러움. 자, 님들 더러움 조이, 오케이. 개더러워요, 이거. 야, 에, 아, 오, 에, 어, 아, 아, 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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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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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, <laughs> 졸라 더러워. 개더러워, 게임. 완전 추억 돋는 게임이에요, 이거. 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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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. 어이, 뭐야, 마우스 밖으로 나가네. 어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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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. 오케이, 좋았어. 좀 있으면, 좀 있으면, 야, 가버려. 야, 싼다. 야, 야, 이 새끼야. 야, 야. 어, 졸라 빨라졌어요. 졸라 빨라졌어요. 너무 많이 싸요. 지금 변비, 변비 수준이. 그렇지. 예. 예. 녹화한 지 일 분 만에 all clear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